안녕하세요. 오늘은 밧데리금 선인장을 영상에 담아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이 친구는 분갈이 한 지 십 일 정도 지난 상태이고요. 오늘 물을 한번 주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분갈이 하고 나서 물 주기 전의 모습을 먼저 영상에 담아보고, 어, 물 주고 난 후의 모습을 또 영상 이어 붙이기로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먼저 그러면 물 주기 전의 모습 담아 볼게요. 지금 요런 상태입니다. 짠! 너무 예쁘죠? 동글동글. 그러면 물 주고 난 후의 모습, 그 변화를 한번 또 지켜볼게요. 그럼 뿅! 짠! 안녕하세요. 어, 밧데리금 선인장 물 먹고 난 후의 모습으로 영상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변화가, 어, 눈에 보이시나요? 지금, 어, 이 친구를 보면 능과 능 사이가 부푼 모습이 눈에 보이는데요. 물 먹고 난 후에 빵빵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물 먹고 난 후에, 어, 빵빵해지고 통통해진 모습을 보면 또 물을 주고 싶고 또 물을 주고 싶고 <laughs> 자꾸만 이제 물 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큰일인데요. 이제 이 친구는 해가 잘 드는 자리에다 두고 봄맞이 성장을 또 한번 기대해 보면서 음, 조금 능과 능 사이가 물이 고프다라는 신호를 줄 때까지 한번 또 물 주기를 참아보며 예쁜 모습을 잘 관찰해 볼 예정이에요. 예쁘죠? 너무 예쁜 밧데리금 선인장. 그러면 또 다음 성장을 기대해보며 안녕!